청주 일대에서 일제강점기에 강제 병합의 주역으로 지목된 친일파 민영기의 대규모 토지가 남아있던 곳이 다시 주목받고 있다. 잡초가 무성한 땅으로 남아있던 이 땅은 민영기의 묘지가 있던 자리로 알려졌고 3년 전 국가가 환수한 뒤 그의 후손이 뼈를 수습하는 과정이 있었다. 묘지는 뚜렷하게 남아있었고 여기에 비석이 주로 남아있었다. 친일파의 후손이 물려받은 이 땅의 존재를 찾아낸 이는 지역에서 오랜 기간 활동해온 언론인 김남균 씨다. 남 씨는 남아있는 흔적을 확인하기 위해 환수 문제가 불거질 때마다 취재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6년 가까이 친일파 후손의 자산을 추적해 세상에 알리는 일을 해왔다. 의심스러운 토지를 찾은 뒤 토지 대장을 확인하고 의심 땅의 등기부 등본을 일일이 대조해 소유권 여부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지금까지 수천만 원을 들였다. 한 주말 더 파고들어 조사를 마무리하겠다고 밝히기도 했다. 가난한 신문세겐 큰 부담이지만 국가가 이를 지원한다면 비용 부담은 크게 줄 수 있다는 견해도 있다. 이처럼 개인이 하나씩 땅을 추적한 결과 친일파 후손의 소유지는 20필지에 달하고 면적은 약 251지로 추정된다. 자산 규모는 2천억 원대에 이르는 것으로 파악된다. 친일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으로 여전히 잘 사는 이들은 반성 없이 버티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된다. 그런 상황을 보며 이 문제를 끝까지 밝혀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일제 부역으로 큰 재산을 쌓은 민영기 후손이 청주 도심에 185m 규모의 땅을 내놓으라며 소송을 제기하자 시민들은 이를 강하게 반대하며 끝까지 땅을 지켜냈다. 시민들의 정서상 이 사건은 용납될 수 없고 소송 자체도 받아들일 수 없다는 반대가 커졌다. 광복 80년을 맞는 지금까지 친일 청산은 개인의 목소리로 남아있는 현실이다. 이들은 국가의 존재 이유를 묻고 있다. 개인이 계속해 온 노력과 시간을 강제하듯 요구하는 현재 상황이 과연 바람직한가 하는 의문이 커진다. 국가의 역할 부재가 이 지역의 현실로 남아있다는 지적도 들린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